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백수유씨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오 분 동안 어떤 주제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무편집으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습관이에요. 제가 최근에 그 자기계발서, 습관에 대한 자기계발서를 읽었는데 제목은 아토믹 해빗이라는 책입니다. 그래서 그 책에서 그 주장하는 건 이래요. 의지만으로 어떤 일을 하는 거는 효율이 떨어지는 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내가 그 행동을 할 상황이 안 되는데 나의 의지로 그 일을 해낸다면은 굉장히 에너지 소모가 크다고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해낼 때 효율 좋게 그 일을 해내기 위해서는 습관을 형성해 놔야 어, 그 일을 성취할 가능성도 높아지고 지속 가능한 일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습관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일인데, 그러면은 습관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해 주거든요. 근데 그 중에 한 방법이 어, 습관은 단독적으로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집에 들어오면 옷을 벗고 씻는다. 이게 각각이 각각이 습관들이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씻고 나서는 뭐 예를 들면 티비를 튼다. 이런 습관들이 연결이 돼 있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진짜 바꾸고 싶은 습관이랑, 그리고 매력적인 내가 만들어내고 싶은 습관이랑, 내가 생각할 때 원래도 있는 습관 중에 매력적인 습관을 붙여놓으라는 거예요. 그 두 개를 연결시켜 놔서 두 개뿐만이 아니라 최대한 많은 습관이 유기적으로 작용하게끔 그렇게 습관을 이어서 작동하도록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최근에 어, 이 책은 옛날에 읽었던 책인데 최근에 와서야 이걸 좀 적용한 게, 제가 요즘에 지금 어, 밤마다 달리기를 한 지 한 이 주, 삼 주 좀 넘어가는데, 이 달리기를 하고 그 산책로를 따라서 달려오잖아요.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갈 때 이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찍는 거죠. 그러니까 달리기라는 습관과 이 유튜브 영상 찍는 거라는 습관을 붙여놓은 거예요. 그러면은 일단은 이 두 개는 잘 이어지거든요. 두 개는 잘 이어지는데 어디가 힘드냐면 달리기를 시작하는 게 힘듭니다. 이게 달리기 싫은 날이 있을 수가 있어요.
그래서 이거에 대한 어, 매력적인 습관으로 하나 묶어놓은 것이 어, 제가 열 시에 딱 달리거든요. 오늘은 아홉 시에 나오긴 했는데 뭐 아홉 시든 어쨌든 열 시마다 달리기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좀 매력적인 습관이라 해야 되나? 그건 좀 보상 개념으로 존재하는 것이 바로 열 시까지 모든 일을 다 끝내겠다 이거예요. 제가 그 일을 할 때 이게 그 커트라인? 이, 아, 데드, 데드라인? 그거를 안 정해놓거든요, 보통. 그래서 어떤 일을 하면은 막 삼천포로 빠졌다가 그냥 기한이 없으니까 그러다가 어 진짜 해야 될 일을 못하고 막 새벽까지 일을 하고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오늘 할 일은 열 시까지 끝낸다. 그러니까 이제 열 시에 딱 오늘 하루의 일과가 마무리되는 기분 좋은 느낌에 대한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을 이어서 바로 달리기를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조금 그래도 지금까지는 이어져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도 달리기를 하고 이렇게 어, 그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고, 이거를 제가 자용 씨께 얘기를 했을 때 자용 씨께서는 아, 진짜 시스템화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시스템이라는 것도 그 단독으로 존재할 수 없잖아요. 여러 가, 여러 개의 요소들이 그 맞물려서 착착착 돌아가는 게 어떤 시스템의 구성이잖아요. 그렇, 그렇게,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어, 이런, 어, 이런 생각 공유를 해보았고, 여러분들도 습관을 이렇게 유기적으로 묶어서 한번 작동시켜 보면은 더 일을 성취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오늘은 진짜 한 번의 영상을 완료했네요. 네, 오늘을 또 영상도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